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아리랑. 그렇다면 아리랑을 처음 듣는 외국인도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일까? 우리는 한 가지 간단한 실험을 해보았다. 여섯 살부터 열 살까지 미국 어린이들에게 아리랑을 들려주었다.
You guys are good.
Simple. Enough. Simple. Simple.
처음 한두 소절은 잘 따라 부르다가 어느 순간부터 노랫소리가 잦아들더니 멈추고 마는데. 한국어를 처음 접해본 아이들, 아무래도 외국어라 발음이 어려운 모양이다. 이번에는 아리랑의 멜로디만 가르쳐보았다. 과연 잘 부를 수 있을까? 놀랍게도 아리랑 전곡을 거의 완벽하게 소화했다. 처음 들어보는 아리랑 멜로디. 미국 아이들이 이토록 빨리 아리랑을 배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Well, Arirang is a very beautiful song. It has a nice melody and it's soothing.
I've been through a lot of uh, songs that in different languages, so I don't think it was that difficult. Most of it was pretty simple.
It's a fantastic mel- melody. It, it's most songs in all in start with either do so or so do. So that beginning fifth really makes it easy for them to learn. I think it's a very compelling me- melody, and it's a very beautiful melody. Um, so once the, and it's it's kind of like once it gets into your head, you can't stop singing it.
발음이 서툴긴 하지만 아이들은 불과 삼십여 분 만에 아리랑을 소화해냈다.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이는 음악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자, 조금 비슷하게 진행했죠. 그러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주제를 갖고 그냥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거예요, 이 노래가. 예를 들어서 베토벤 클래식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동형진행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그 모티브가 발전하고 변화하지만 기본적인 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음악에 대해서 마치 질주하듯이 계속 계속 관심을 갖게 되고 듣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리랑은 틀림없이 그걸 갖고 있어요. 그죠? 또 나오죠?
아리랑 역시 비슷한 멜로디의 반복 때문에 쉽게 기억이 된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각인이 너무 쉽게 잘 되는 거예요, 느낌이.
어, 아리랑이 좀 동형 진행이 아니었고
음, 그냥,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아니고 테마를 하나 던졌어요. 예를 들면 오음음계로. 이러면 기억이 안 남죠. 그냥 듣기는 하는데. 동형진행의 진행들이 계속 같은 형태의 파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었을 때 쉽게 기억되고 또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형태의 음악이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한 번 각인된 아리랑은 얼마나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까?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모여든다. 엘리자베스 윌슨 할머니의 백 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다.
I was born there in Gwangju, where Mudeungsan is. And uh, I was born there, went to school in Pyongyang, nineteen ten. This is today is my birth, my birthday. one hundred years today.
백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아리랑을 정확하게 연주하는데,
Oh, we sing it so much I know it, you know, just like I know my A B C. Ah, da, ah, da, ah, da, oh, ah, da, koge no mamakanda.
윌슨 할머니를 포함해 애쉬빌 마을 노인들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 당시 한국에서 봉사와 선교 활동을 했던 분들이다. 이제는 한국말도 한글도 모두 잊었지만 이상하게도 아리랑만은 잊혀지지 않았다고 한다. 지금도 한자리에 모일 때면 늘 아리랑을 부른다. 대여섯 살 무렵에 배운 아리랑. 수십 년 세월이 흘러 대부분 아흔이 넘은 나이가 됐지만 아리랑의 멜로디만은 기억하고 있다. 한국을 사랑했던 마음만큼 아리랑은 그들에게 깊이 각인돼 있는 듯하다.
아리랑은 시대를 거슬러 수많은 음악가들에 의해서 다양한 장르로 재탄생되어 왔다. 지금도 세계적인 음악가들이 아리랑을 자신의 앨범에 수록하고 있는데, 그들은 아리랑을 낯선 나라의 민요가 아닌 음악적 가치가 높은 세계적인 대중음악으로 인정하고 있다.
The melody is such a beautiful melody that uh, you almost don't need to talk about it. When I first heard the melody, I didn't know anything. I just liked the melody. Almost a very universal melody. It almost could be from many places.
Now, it's not so easy to make something good of it, also because it has been played a lot. I found hundreds of versions, some really great.
브라질의 보사노바를 아시아에 대중화시킨 일본 가수 리사오노. 그녀는 올해 발매한 앨범에 아리랑을 수록했다.
歌いやすいっていうのは失礼かもしれませんけれども、あの自然にあのはい入れるような、なんかそういう歌だ。
그녀가 불러온 보사노바처럼 아리랑은 편안하게 다가왔다고 한다. 일본 도쿄에서 열릴 공연을 앞두고 리허설이 시작됐다. 보사노바풍으로 편곡한 아리랑. 뭔가 색다른 분위기면서도 아리랑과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든다.
合わせるリズムとかその他の洋服はあの <laughs> うまくその曲があの蘇るように、うん、合わせられればどんなジャンルでも合わせてもいいと思うんですけど。
그렇다면 아리랑을 처음 듣는 외국인들도 같은 감정을 느낄까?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에게 아리랑을 들려줘 보았다.
Kind of new agey, kind of relaxing.
Relax.
Uh, yeah.
It was fr- it was friendly. I said, it, you know, it was very nice. It was soothing, and, and I liked it.
あでもなんかすごいリズムがいいし、乗りやすいのは乗りやすいですよね。いい、いいと思います。
I thought it was catchy as well. I thought it was uh, just something that I would see in like a live.
うん、子守歌とか童謡、もも小さい子が聴くような歌にちょっと似てるかな。
With that type of sound, you probably could do a whole lot of different things with it, you know what I mean? Add some hip hop to it, you know what I mean? Add some different things to it, you know what I mean? You probably could. You know what I mean?
All right.
So it was, it was a really good sound.
아리랑이라는 노래 하나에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느낌을 말한다. 아리랑에는 만국 공통의 정서가 담겨있는 게 아닐까. 경기도 고양시 아침 등교를 서두르고 있는 여고생 야마모토 히카리양. 올 이월 일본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왔는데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간단한 대화 외에는 아직 서툴다. 오전 여덟 시 집을 나서는 히카리. 한국에 온 지 벌써 넉 달이 지났지만 한국어로 진행되는 수업은 여전히 못 알아들을 때가 많다.
끄집어내서 요소별로 자세하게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오케이.
한국어로 모르겠어요.
한국어로 모르겠어? 그럼 일본어로는?
飲酒運転をしてはいけません。
혹시 번역할 수 있는 사람 있니?
이럴 때는 창피하기도 하고 왠지 속상해질 때가 많은데 열일곱 살 일본인 소녀 히카리 양이 용감하게 한국에 유학을 온 데는 이유가 있다. 일본 중학생 시절에 가입한 아리랑 클럽. 그곳에서 아리랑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그때부터 히카리의 꿈은 한국 유학이었다. 그래서 전학 온 첫날 가장 좋아하는 노래 아리랑을 불렀다. 그런 히카리를 한국 친구들은 신기하게 바라보았다.
네, 신기했어요. 그게 뭐지? 일본이가 한국말로 노래 부르니까, 한국 노래, 전통 노래 부르니까.
일본이랑 한국이랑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근데 일본 애가 부르니까 되게 새로웠어요.
아리랑は私の人生です。인생입니다. 아리랑가 없으면私が韓国に留学に来ることはなかったと思うので、そういう点で私の人生が変わりました。
히카리는 학원에서 가야금과 부채춤을 배우고 있는데 이곳에서 처음으로 한국 전통 아리랑을 들었다.
韓国に来て本物のアリランを聞いて、大体は同じなんですけれど、やっぱり本物は品格があって違うような感じがしました。ことをもっと知りたいので、どんなことでもあれば習ってみたいです。
히카리는 아리랑에 대해 궁금한 것이 아주 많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아리랑과 관련이 있을 만한 곳을 찾아다니는데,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서울에 온 지 벌써 넉 달. 무용학원을 빼고 그 어디에서도 아리랑을 듣지 못했던 것이다.
インサドンに来たらもっと韓国の伝統的な音楽、例えばアリランとかもなんですけど、それが街の中でもっと聴けるかと思ったら聴くことができなくて、少し寂しい感じがしました。
아리랑의 나라 한국. 하지만 정작 한국 사람들은 아리랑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 한국인들에게 아리랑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
옛날에 이천 년 월드컵 때 아리랑 응원가로도 썼잖아요.
우리나라를 표현할 수 있는 노래.
나라 이름. 붉은 악마요.
할머니들께서 부르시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 민요?
한이죠, 한.
한국인에게 아리랑은 어떤 이미지로 각인돼 있는 걸까? 아이 tracker는 시선이 머무는 시간과 횟수 등을 측정해 주의 집중 정도를 측정하는 장비다. 아리랑과 관련된 여러 가지 단어를 제시했는데 사람들의 시선은 놀랍게도 부끄러운 자식에 가장 많이 집중되었다. 예상외의 결과에 실험 참가자들도 놀라워하는데.
저도요?
예.
부끄러움을 제가 봤다고요?
예.
어.
예, 그쪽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갔었어요.
아리랑이라는 그 주제를 내가 생각하고 있을 때 그 부끄러운 단어라는 단어를 봤을 때는 그 다른 맥락에서뿐 아니라 아리랑에서 좀 더 연관지어서 해석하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인지검증, 설문 등을 통해 조사한 결과 역시 대부분 부끄러운 자식이란 단어에 거부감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에프엠알아이 첨단 뇌촬영 장비를 이용해 아리랑과 연관된 단어를 볼 때 뇌의 활성을 살펴보았다. 아리랑과 부끄러운 자식의 조합을 뇌 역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왜 우리는 아리랑 하면 부끄러운 자식을 떠올리게 되는 걸까? 경기 지역에서 불린 전통민요 아리랑은 지금의 노래보다 경쾌한 분위기다. 이것이 현재 우리가 부르는 아리랑인데 영화 아리랑의 주제곡으로 감독 나운규가 새롭게 편곡한 노래다. 일본인 순사를 낫으로 찌르고 감옥으로 가는 고개를 넘으며 부르던 노래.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상황과 맞물리면서 구슬픈 아리랑은 전국적으로 유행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영화와 주제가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과 삼십 년이 되면은 그런 말들이 나와요. 주제가가 영화를 끌고 다녔다. 그만큼 아리랑이 유행을 한 것이죠. 더군다나 그 영화 내용이 일제에 의해서 땅이 뺏겨지고 지주에 의해서 지세가 높아져서 이 땅을 떠나야 되는 상황에서 그런 얘기를 영화에 담았으니 이게 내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부터 퍼져나간 나운규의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고난과 역경을 상징하는 노래가 됐다. 그 후에도 아리랑은 민족의 아픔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 불려졌다. 육이오라는 상잔의 비극, 이산가족 찾기 현장에는 어김없이 아리랑이 울려 퍼지곤 했다. 그러면서 아리랑은 한과 슬픔의 노래로 고착화된 것이다.
옛날 부르던 천구백삼십 년대 아리랑을 오늘날 그대로 부르고 있다고 해서 그것은 아리랑의 생명성이 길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억된 소리, 모방하는 소리, 흉내내는 소리에 불과해지는 것이거든요. 그 이와 같이 그 아리랑이 가는 방향은 늘 시대와 그 다음에 어떤 환경의 또는 필요성에 의해서 끊임없이 재창조되어지는 예, 그런 노래여야만 된다는 생각입니다.
월드컵 사 강 신화의 기적을 이룬 이천이 년. 전국 방방곡곡 온 사람들이 열광했던 그 현장에 울려 퍼진 노래는 아리랑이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슬픔의 노래가 아닌 흥겨운 노래로 아리랑을 마음껏 부르게 된 것이다. 서울의 인사동, 갑자기 징소리가 울려 퍼진다. 여기저기서 아리랑을 외쳐댄다.
어딘가에서 나타난 한 무리의 사람들. 순식간에 인사동 거리를 점령한다. 갑작스런 이들의 출연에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는데, 일명 아리랑 목. 인터넷이나 휴대전화를 통해 자발적으로 참가해 짧은 시간 아리랑을 부르고 흩어지는 퍼포먼스다. 그들은 마치 이천이 년 월드컵 응원 때처럼 아리랑을 흥겹게 부르고 또 부른다. 또다시 아리랑이 잊혀지는 것 같아 이런 행사를 하게 된 것이라고 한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전국에서 어, 모두 한 마음으로 아리랑을 널리 알리고 이 뜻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시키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모여서 하는데 시민 여러분들이 너무 참여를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정말 다 같이 어우르는 그 느낌이 너무 흥이 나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한국인들의 무의식 속에 여전히 아리랑은 한과 슬픔의 노래로 인식돼 있다. 다행스럽게도 젊은이들 사이에서 아리랑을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로 변화시키려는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비보이 공연에 뮤지컬, 그리고 영화음악 주제곡으로까지 아리랑이 삽입되고 있다.
왜 아리랑을 쓰면 굳이 굳이 아리랑을 써야 되냐라는 식으로 아리랑이 마치 그냥 좀 낡고 고루한 것처럼 얘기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냥 너무 매력적인 멜로디라 가지고 가져다 쓴 것에 불과한데 여러 가지 아리랑이 주는 힌트들을 가지고 훨씬 더 멋있는 문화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난 팔월 재즈 연주가 남궁현 씨의 공연. 이날 연주된 모든 곡은 관객들이 직접 선정한 것이다.
어, 끝곡을 뭘로 부를까 그랬더니 여러분께서 다 트로트, 그 다음에 헤비메탈 이런 게 들어와서 가장 많이 올려주신 분이 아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재즈 버전으로 편곡된 아리랑이 시작되자 관객들의 반응이 뜨겁다. 대부분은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 경쾌한 아리랑 리듬에 흠뻑 취한 모습이다.
최근 새롭게 변주되고 있는 아리랑은 대부분 밝고 경쾌하다. 슬픈 이미지에 갇혀있는 아리랑에서 시대적 분위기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음악적 진화를 시작한 것이다.
울 뻔했어. 일어나서 울 뻔할 정도로 너무 감동적이었고요.
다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잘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느끼고 좀 저는 가슴이 찡한, 가슴이 뭉클한 공연이었어요.
아리랑을 슬플 때뿐만 아니라 즐거울 때도 부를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자신만만해서 이렇게 또 트위터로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음악이 좋은 게 아니라 아리랑을 이렇게 활기차게 하고 있는 시대가 왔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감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밝게 표현되는 아리랑을 보면서 그 우리 대한민국이 이, 이 음악을, 한 맺힌 음악을 밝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됐구나로 약간 그 감격하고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뭔가 뭉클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남궁현 씨는 올 초 다보스 포럼에서도 새로운 아리랑 공연을 선보였다. 웅장한 교향곡 형태로 편곡된 아리랑. 거기에 국립발레단의 아름다운 춤사위가 더해졌다. 세계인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한국의 리듬, 아리랑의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다. 외국 사람들이 다양한 장르로 아리랑을 변주하는 동안 정작 한국에서는 오랫동안 슬픈 민요로 인식되어 왔다. 아리랑은 세계인의 노래 이전에 그 누구도 아닌 바로 한국인의 노래다. 아리랑에 깊게 드리운 슬픔과 한의 이미지를 걷어낼 때 아리랑은 살아 숨쉬는 한국의 노래가 될 것이다.